우리 2022년을 보령 방문의 해로 선포한 이유는 잘 아시는 것처럼 전국 단위 행사인 2022 보령 머드 해양 박람회가 7월 16일부터 8월 15일까지 한 달간 우리 대천해수욕장 일원에서 개최가 됩니다. 이것은 정부가 승인해서 지원한 행사로, 이 행사를 통해서 지금까지 머드 축제가 성공을 했는데 그 축제를 통해서 머드라고 하는 것이 우리 생활에서 어떠한 영향을 주고 또 앞으로 해양 신산업의 발전 방향을 설정하는 그러한 국제 행사를 통해서 우리 시민들 그리고 국민들이 찾아와서 그것을 체험하고 앞으로 해양 발전의 하나의 기틀을 마련하는 데 큰 모델이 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보령 해저터널이 지난해 12월 1일 개통이 됐는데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세계에서 다섯 번째, 우리나라에서 최장의 해저터널이라고 해서 관심을 갖고 우리 지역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2021년 12월 한 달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아니, 한 달에 동월에 한 40만 명이 더 늘어서 다녀가서 지금 우리 보니까 한 118만 명 정도가 다녀갔더라고요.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이 우리 지역을 다녀가서 또 호기심도 갖고 또 저 아름다운 그 서해바다 15개의 유인도, 75개의 무인도가 함께 어우러져 있는데, 그 서해바다에서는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꽃게, 해삼, 전복, 키조개, 전어, 새우, 바지락, 김, 아주 에너지가 풍부한 해산물들이 있어서 우리 보령은 어떻게 보면 미식도시입니다. 그 입맛을 돋구고 에너지를 보충해 줌으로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머드 축제를 통해서 축제는 이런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그 축제 속에서 아시는 것처럼 피부도 미용도 하지만 일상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확 날려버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축제를 실제로 경험하게 함으로써 우리 이 서해바다의 아름다운 것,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정말 이 서해바다에서 우리 보령이 이끌고 가는 하나의 기틀이 되도록 보령을 보령답게, 그 얘기는 전국 228개 자치단체 중에서 최고 모범적이고 선진적이며 적극행정을 통해서 시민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 감동이 신뢰 행정으로 바뀌어가지고 공무원들도 사랑받고 시민이 윤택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복된 만세보령을 만들어 가자는 데 뜻이 있고, 그것을 기화로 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령시 방문의 해를 선포하게 됐습니다.
그건 우리 이 행정은, 지방행정이라고 하는 것은 안면행정입니다. 서로 대화를 통해서 어려운 것도 만나면 해결이 되고 모든 일들이 현장에 답이 있다고 생각해서 현장을 가서 살펴보고 현장에서 답을 이끌어냈을 때는 모든 일이 쉽게 풀어지고 이것을 성취할 수 있는 그러한 생각이 들고, 특히 시민들의 입장에 봐서는 시장이 현장까지 와서 같이 걱정해주고 안 되는 민원이라도 듣고 소통을 해줌으로써 양방향으로, 그것이 저는 평소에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들어준 것만으로도 50%의 민원이 해결이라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현장을 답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시민들이 그러한 일념하에 공무원들도 어떤 민원이 들어오면 바로 현장에 나가서 민원을 제기한 사람으로부터 현장에서 그것을 확인하고 앞으로 처리 방향을 상의를 해주면 그것이 역시 민원을 해결이 최고의 답이라고 생각해서 현장을 찾아가는데 게을리하지 않고 있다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보령이 지금까지 한동안 보령을 보령답게라고 하는 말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계속 관광지로서의 면모를 갖추기 위해서 얼굴에는 아름다운 미소가 흐르고 가슴에는 따뜻한 친절이 배어나며 주변 환경과 사람 마음까지도 깨끗한 미소 친절 청결 운동을 지금 6년차 시작을 했고, 거기에 이어서 지금 칭찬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운동을 통해서 이 보령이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데 그분들한테 드리는 선물은 미소와 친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선물이 정말 보령이 가보니까 음식도 맛있고 사람도 친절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듣는다고 보면 그보다 더 나은 관광지는 없다고 생각해서 이것을 하나의 체험을 통해서 현실화시킴으로써 우리 서해안 시대 만세 보령이 전국의 보령을 보령답게 만드는 선두주자로서 우뚝 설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 운동을 만들면서 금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령 방문을 해를 통해서 그것을 알리고 찾고 노력해서 이 보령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관광지를 만들어가는데 힘을 우리 전 직원 모두가 모아가고 있고, 특히 그 동참에 우리 보령 시민들이 함께 동행을 해주셔서 그 속도가 가속화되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데 큰 한 몫을 하고 해주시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